대한민국 대표 연예뉴스 tvN E뉴스입니다. 오늘은 한 주간 가장 화제가 됐던 뉴스들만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가장 많이 본 뉴스로 함께 하실 텐데요. 어떤 뉴스들이 순위에 올랐을까요? 가장 많이 본 뉴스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.
비밀 병기 그 두 번째, 바로 안경 너머에 있는 주름, 쌍꺼풀인데요. 쌍꺼풀이 없어서 더 매력적인 스타들. 눈 위에 선 하나 있을 뿐인데 외모는 물론 이미지까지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최근 스타들의 쌍꺼풀 제거 사진이 네티즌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. 블링블링한 외모의 그녀들, 눈 위에 주름 하나 지웠을 뿐인데 길 가다 마주칠 법한 흔한 여자로 변신, 쌍꺼풀의 놀라운 위력을 실감할 수 있는데요.
여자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은 쌍꺼풀을 가지고 있고 큰 눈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 눈이 쌍꺼풀이 없는 모습을 변화됐을 때 얼마나 평범하게 보이는지를 사람들이 보고 싶은 것 같거든요. 사실 쌍꺼풀이 있고 없고가 더 중요한 것보다는 동공이 얼마나 드러나는지가 사람 눈은 훨씬 더 중요하고요. 동공이 가려지는 눈은 조금 답답한 인상을 주는 반면에 동공이 드러나는 눈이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주고요.
얼굴에 검은 테 하나 둘렀, 검은 테 하나 둘렀을 뿐인데 눈 위에 주름 하나 생겼을 뿐인데 달라지는 스타의 이미지. 이미지를 좌우하는 스타의 비밀 병기가 이번 주 가장 많이 본 뉴스 사 위에 올랐습니다.